네, 다시 왔습니다. 우와.
자, 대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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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검뽕이 엄청나죠. 지금 때.
네. 벅벅. 와, 십오.
게다가 막 한 번 큰 공격 맞출 때마다 몬스터가 계속 움찔움찔거리고 그런 거 보면 또 희열감이 쩔죠.
네네. 와. 오. 오지고. 쩝니다.
이제 또,
Great work, partner.
수고하셨습니다. 해내셨군요. 역시 파트너.
오호호호호.
어. 호호.
Um.
Yeah. <laughs> Hmm. All right. Okay, back to work. Impressive! What's wrong?
짜짜짜, 짜짜짜, 짜짜짜짜짜짜짜.
짜짜라, 짜짜라, 짜짜자.
Understood.
와, 저 알바, 그러고 보니까 저 알바트리, 알바트리온 있잖아요.
어, 네.
방어구랑 무기 전부 다 만들었어요.
Hey, partner, are you sure you want to go on that quest from the Admiral?
예? 알바트리온이요?
싹 다 만들었어요.
딱 다요?
네, 싹 다 만들었습니다.
싹 다요?
네.
헐. 아, 잠시만요.
그러고 보니까 아이스본 오게 되면 마지막 보스가 나오잖아요, 아이스본.
잠시만요.
네.
어.
오, 다 보이네.
아.
<laughs> 잘 있었어, 아들?
응. 어허. 뭡니까? 이제.
네.
어, 가공점. 장비 강화.
이게 뭐지? 그,
어,
마지막 보스를 깨시면 또 이게 제노지바를 깨고 나면 또 할 수 있는 게 더 많아지거든요.
오, 어, 연비용. 아, M, 네네, 생겼어요.
연비용 파스, 그 라이트 보금 보셨어요?
라보건이요? 잠시만요.
네. 거기에 엠프리스 명, 엠프리스라고 딱 있을 거예요.
장,
엠프리스 셀인가 엠프리스.
어, 생산인가요, 생산? 우와.
네.
우와.
예쁘게 생겼어요, 게다가 그게.
되게 금색으로 치장되어 있는 것 같네요. 이블 머신.
근데 뭔가 살짝 막 푸른색으로 뭔가 막 되게 예쁘게 돼 있죠.
근데 약간 청금석? 이건 뭐지?
그거가 나나 무기, 나나 무기는 모든 무기에 다 있어요. 모든 무기 종류에 다 만들 수 있어요.
아, 모든 무기 다 있어요? 조충곤에도 있겠구나.
네. 그래서 전, 네, 조충곤도 있어요.
앰플이,
저는 그래서 지금 나나 거는 뭐라 해야 되지? 어딨지? 그 태도 있고요. 저는 태도랑 라보 만들어 놨고요.
음, 태도랑. 어? 로제테스는 뭐죠? 헤비보건에?
헤비워거네요.
네, 로제테스.
로제테스요?
네네. 몬슈터.
아마 로제테스? 로제테스가 어디 쪽에 있는 거죠?
그, 무기에서 헤비보건이에요.
맨 아래쪽인가요?
헤비보건 맨 밑에.
음, 어, 안 보이는데? 어디지? 로제테스가 안 보이는데요?
어, 그런가요? 어? 그, 미밍님, 저 오겸석 네 개만 구하면 됩니다.
아, 로제테스. 아, 찾았다.
어.
이게, 이게, 이거 그거예요. 그, 레이게나.
어, 좋나요, 그거?
그거 별로 그렇게 좋진 않아요.
아, 아, 미밍님, 저 오겸석 다섯 개만 얻으면 됩니다.
네.
아니, 네 개.
알겠습니다.
네. 그럼 탐색 가가지고 구조신호 발신할게요.
네.
용결정의 땅. 어, 푸른 보석 증식 중이라 뜹니다, 이제.
네.
가, 즉, 아.
어,
그러면 저는 채집, 채집 세팅을 입고 갈게요.
어, 네.
어차피 같이 채집하는 거니까.
<laughs> 어, 미밍님, 오늘
네,
레데리 밤에 하실 수 있으세요? 밤에?
네.
어, 아니다. 그냥, 다, 저 말고 다른 분이 계시거든요?
아,
네네. 코네님이라는 분.
네.
네. 그분이, 그분이 오늘 상인 마차를 하신답니다. 아마 삼백이십오 달러 버실 겁니다.
아,
삼백 달러인가? 삼백십이 달러.
아,
일단은 구조신호 발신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곧 들어가겠습니다.
네. 전에도 이거 구한다고 엄청난 노동을 했었는데.
채집 세팅 입고 가겠습니다.
네.
요번에 축제 열린 거에서 마스터랭크에서 또 채집 전용, 예, 채집할 때 좋은 그런 채집 전용 반응공구 같은 걸 만들어줘가지고 그런 걸 만들 수 있게 해줘가지고
음. 오.
각자 축제마다 그 만들 수 있는 특정 방어구랑 아이루 방어구 이렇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요번에 이번 추- 마스터링크에서 추가된 축제가 좀 채집 잘해주는 그런 걸 만들 수 있어가지고
음.
그거 입고 가고 있어요. 게다가 이게 방어가 또 특이해가지고 들어가면 바로 구조를
네.
들어가시면 돼요. 들어왔습니다.
네. 저, 잠시만요.
다운시는 겁니다.
네. 정지했습니다.
네.
저 이거 도어마를 갖고 오세요.
어허.
도로가마루 잡으면 나중에 또 캠프 열수 또 있고.
오.
여기에는 캠프가 최대 세 개까지만 있어서.
어, 세 개요? 우와, 오셨다. 구원자가 오셨다. 뚫로다가, 아! 캔슬됐어. 아, 많이밖에 안 나왔다. 도도하마루가. 하. 얘도 잡으면서 하고.
이게 왜 아까 안 됐지? 이 패턴. 꼬리 캐셨어요?
네네, 꼬리 깼습니다. 아유, 밥을 안 먹고 와가지고. 아, 뭐 하다가. 우와! 뛰면서 치니까 엄청 많이 나는데요?
네. 이게
우와! 빨리 죽어!
너무 감사합니다.
대검에게 또 이런, 이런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게 공중에서 계속 점프 공격만 하는 거를, 그거, 점프 공격만 하는 거를, 뭐지?
이거 뭐예요? 저?
에, aerial이라고 하거든요.
네. 저거 이불,
그래서 aerial 대검이라고 해서 점프 공격만 하는 대검이 있어요. 한자 공격만 하는.
어, 저 이불 저도 잡아, 잡을까요, 얘?
채집하러 오신 거 아니었어요? <laughs>
어, 저는,
저 지금 채집 세팅이라서 지금 공격력이 안, 전혀, 전혀 안 돼 있어요.
저는 좀 치겠습니다.
저 공격이 전혀 세팅이 안 돼 있어요. 지금.
어, 그러면, 알겠습니다. 저는,
완전 그냥 채집 세트이에요.
어, 알겠습니다.
근데 그거 갖다가 아까 도도가마루를 어떻게 사냥해줘?
<laughs>
도도가마루는 찐따여서 그럴 거예요.
음, 제발, 나와라. 나오질 않아.
이 캐릭터 방어가 이게 그 채집 세팅이거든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다. 이거 캐시면 나중에 좋은 조각기가 나와요. 걔 안 때리시는 게 좋아요. 걔 오히려 귀찮아져요.
어우, 아, 알겠습니다.
얘 애초에 얘가 좀 많이 굴러다니기도 하고 펑펑 터트리는 애라서 거기다가 지진도 엄청 많이 일으키거든요.
음, 네네. 강매를 캐고요. 아니다. 이거 오겸석 모으는 건 다음에 해야겠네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이거.
아, 그럼
와. 음, 호박석.
이거 원래 바깥에서 실, 실제 현실에서라면 이거 입고 다니기도 부끄러워.
<laughs>
이거 그 뭐지? 어디였지? 삼바 있는 곳이?
삼바인데 퍼레이드. 브라질.
네, 네, 브라질. 브라질이었으면은 브라질이라면 이거라면 괜찮겠지만,
삼바. 음, 아, 미밍님, 저 가보겠습니다.
네, 아, 네, 네, 그냥 가시는 거군요.
즐거웠습니다, 미밍님. 감사했어요.
아예.
<laughs>
<laughs>
아, 이거.
알겠습니다. 즐거웠어요, 오늘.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 이따가 레데리에서 뵐 수 있으면 뵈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유잉님, 몬헌 생활 화이팅! 다음에 봬요.